오늘은 한글 배우는 아이들과 물놀이 가는 날이다 아이들에게 재밌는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다 아직 두 아이가 도착하지 않았다 어린이 몇라이 미남 미남 남성 남성 몇많이면 한옥에 가요? 한옥에 가이에요한 한옥에 오야 응? 남자애가, 야, 준비성이 철저해. 이거 뭐, 콜라겐, 바디, 화이트링, 로션. 야, 로션까지. 응? 말해, 홀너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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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바이바이. 자전거 타고 5km는 가야 한다. 한번더 가야 돼. 바이바이. 미로가 밀린다. 아이들 모두 아주 신나 있다. 어린 a <laughs> <laughs> 나더나나아 여기 여기는 좀 수심이 낮아요 응, 여기 여기서 놀면 될것 같아 가아 까0오 티나이디. 0니0니 v 1080 TV, 1080 TV, 1080 TV, 1 0 8다 TV, 1080 TV, 이0 8 0 TV, 1 0이 ตรงนั้นลึกมากล่ะลึกไปด้วยก็ได้แต่ว่าลึกไม่อยากไปไม่อยากไปไปไม่อยากไปดีกว่าซ้อนใบ้ำน้ำซ้อนน้อยใบน้ำยังไงยังแม่ดีเลย역시아이들은하고싶은것도배우고싶은것도많은것같다 우리 노는 걸 구경하고 있는 사람들 알고 보니 이 동네에서 좀 노시는 오빠들이다. 내려오더니 무차별 공격을 난사한다. 같이 난사한다. 이제 신고식 고마하자. 파! 파! 이름 물어보는 우리 꼬마 일진 대장님 대결을 요청한다. 으, <laughs> 이논 봐라. 이래서 CCTV가 필요한 것 같다. 영상 다시 보기 전까지 진짜 내가 꼴진 줄 알았다. 우리 서연이는 언제 이렇게 커서 물놀이 할수 있을까? 까마득해 보인다. <laughs>

I w a n 이 m o n e 많아? o u are alive. 이 want 한 o 더 e y I want 야 o n e y I want money. I want money. 이 w a n 이 m o n 이 y I want money. I want m o n e

어린20 20이 싫어? 어, 린 24. 니키 เท่า 27. 27. 20. 아이들은 진짜 별걸 다 궁금해 한다. 그래서 나도 물어봤다. 조금씩 배가 고파오는 것 같다. 빨리 밥 먹으러 가야겠다. 택택 <목소리로> 퀸. 저기 강로 빨리 강 녹을 해고. 비안슛 자, 나는 라면 끓일 준비 해야겠다 어, 니네 빼니. 여기 불, 불을 펴놓은 게 있네. 이렇게. 티나이리 다음 티니 이거다. 이차나 여기다가 불을 만들어서. 우리 깽은 뭘 하든 애 같은 느낌이 없다. 앞으로 장래가 기대된다. 우린 그냥 구경꾼이다. 차이차이. 이건 분명히 한두 번 해본 솜씨는 아니다. 아, 이 돌을 지지대를 이렇게 딱 만들어 놓았네. 어. 응. 어이, 이리. 어. 못 돼. 왜 돼? 어, 돼, 돼, 돼. 어. 불도 금세 붙인다. 어이, 불 폈어. 불 폈어. 어. 아이, 또 많이. 또 많이 될 거야. 촤이, 이 음, 응. 우리 어린이 구해왔습니다. 협동정신. 야. 모두들 힘을 합쳐 불을 피운다. 응. 오우, 활발 잘 탄다고, 그렇게. 응. 이런 식으로 불 피워서 라면 끓여먹기는 진짜 처음이다. 물이 끓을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 이제 끓일 라면을 하나 둘씩 까기 시작하고. 못못자 그러면 티니 모. 모 사이 티니. 과연 맛이 어떨까 궁금하다. 덩목. 제대로 기고 있어 젤리, 나리감랑젤감 젤리, 젤리. 젤리, 젤리. 젤리, 젤리. 다리 젤리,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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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귀여운 아이들, 이 장면을, 영상에 꼭, 담고 싶었다. 국물까지 원샷하는 우리 어린이

b 이 b 치 e 치 빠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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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도착했습니다. 예. 자, 아까 하나 받았고, 하나를 더 보내신 것 같아요. 사디캅 아, 요거. 예. 코코나가. 역시, 언박싱. 예, 들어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빨 과연 이번엔, 예, 뭐가 들어있을까요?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왜 이루? 응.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어, 무슨 아기 아기 운동하는 건가? 아. 지금. 아, 아이스 텀차 골라.